안녕하십니까. 쉽게 배우는 조직신학 쉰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는 예배 시간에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내용, 즉 신앙의 내용들을 하나하나 교리적인 진술로 고백하는 것이지요. 이 사도신경의 내용은 짧지만 중요한 내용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주문 외우듯이 줄줄이 읊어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그 내용을 곱씹으면서 우리의 믿는 바 또는 우리가 믿어야 할 바를 진지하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 안에는 오늘 우리가 공부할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예수님이 나셨다는 항목이 들어 있습니다. 많은 논쟁과 오해가 있었던 동정녀 탄생의 교리는 참으로 신비한 주제입니다. 강의 초반에 조직신학 성경론과 신론의 교리들을 다루었는데요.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무오한 하나님의 계시라는 성경론을 믿으신다면, 기적과 초자연적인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을 믿으신다면 이 동정녀 탄생의 교리를 받아들이는데 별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믿습니다. 우리는 성경이 가르치는 많은 주제들이 사람의 이성과 이해로는 완전히 도달할 수 없는 영역에 속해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삼위일체의 교리가 어려운 것은 이 땅 현상 세계에서 비슷하게 설명 가능한 그 어떤 예도 들 수 없는 이유 때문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론과 철학보다 하나님의 계시의 선포를 전제로 출발하기 때문에 전적으로 성경에 의지하며 그 권위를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성경 구절을 보겠습니다. 먼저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로 삼십오 절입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갔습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 마리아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아이를 잉태할 리 없는 마리아, 자기의 처녀성을 밝히는 마리아에게 천사는 잉태될 아기가 사람으로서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이 구절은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위대한 일이 마리아에게 고지되고 있는 장면입니다. 짧은 본문이지만 굉장히 세세하고 정확한 내용을 전하고 있습니다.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 마리아의 잉태될 아기가 성령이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마리아를 덮어서 행해질 일이라고 천사는 밝힙니다. 동정녀 탄생을 기록하는 또 다른 본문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로 이십오 절입니다. 이 구절은 요셉에게 일어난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습니다. 정혼한 처녀가 아이를 가진 것을 알게 된 요셉은 이 문제를 공개적으로 문제 삼지 않고 조용히 끊고자 했습니다. 그런 요셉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아내 마리아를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고 하죠. 그 이유를 말하기를 마리아에게 잉태된 분은 성령으로 된 것이라 라고 설명합니다. 요셉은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아내를 데려왔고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않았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을 낳기까지 동정녀였습니다. 이제 이 구절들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을 하나하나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에게는 육신의 아버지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사람으로 탄생하신 일은 사람의 뜻, 육체의 뜻과 힘으로 태어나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잉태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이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원복음을 기억할 시점입니다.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남자와 여자에게 주셨던 약속이 입증되었습니다. 정말로 메시아의 오심이, 구세주의 오심이 동정녀의 탄생을 통해서 일어났습니다. 딱 꼬집어서 여자의 후손으로 오게 하실 거라는 하나님의 약속은 그의 때에 정확히 이루어졌습니다. 둘째로 동정녀 탄생은 성령이 행하신 위대한 신비입니다. 우리는 무슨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아무도 대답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 하나는 성자 하나님이 마리아를 통해 취하신 인성이 돼 죄가 없는 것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신비한 일을 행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서 성령은 마리아를 덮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에게서는 죄와 타락으로 얼룩진 사람이 아니라 거룩한 이가 나오셨습니다. 우리는 마리아가 전혀 무흠하다는 의미가 아님을 깨달아야 합니다. 단지 그리스도의 인성이 죄 없고 타락의 결과와 영향을 전혀 받지 않게 하시려고 성령 하나님이 일하셨다는 것 뿐입니다. 그리스도의 성육신은 동정녀 탄생에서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모든 것은 신비이죠. 이 세상에 들어오신 일, 탄생의 일, 그의 신성과 인성, 세상을 떠나가신 일, 부활까지 모두 말이지요. 만일 주님이 우리가 출생하는 것과 똑같이 남자와 여자의 보통 생육법에 의해서 태어나셨다면 그는 다른 모든 사람이 아담 안에서 죽은 것 같이 죽음에 이르는 존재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육신의 교리는 성령 하나님이 마리아에게 임하셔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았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우리 주님은 성령의 작용으로 인해서 죄와 모든 오염으로부터 자유롭게 된 인성이었습니다. 우리는 육신을 입으신 하나님이라는 경건의 비밀 앞에 서 있습니다. 사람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이 되셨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뉴욕 핸더슨 신학교의 이드보라였습니다.